구미 라면 캠핑 페스티벌 추진 상황 보고회가 십칠 일 상황실에서 있었습니다. 민선 팔 기 공약 실천 보고회를 십육 일 구미시 종합비즈니스센터에서 개최했습니다. 구미시에는 서른네 개소의 새마을 작은 도서관이 운영돼 지역 밀착형 문화교육센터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구미 행복 나눔가게 삼백 호점 현판식을 십칠 일 원골 구미 봉곡점에서 개최했습니다. 이상 주요 뉴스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 아이티 수도 예스구미 시정뉴스입니다. 먼저 첫 소식입니다. 구미 라면 캠핑 페스티벌 추진 상황 보고회가 십칠 일 상황실에서 있었습니다. 이날 보고회는 시장 주재로 농심, 구미시설공단, 구미경찰서, 관련 부서장 등 이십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부서별 역할에 따른 진행 상황 및 향후 계획에 대한 설명이 있었습니다. 라면을 테마로 한 이색 체험형 축제 프로그램인 구미 라면 캠핑 페스티벌은 이십칠 일부터 이틀 동안 구미 낙동강 체육공원 구미 캠핑장에서 나만의 이색 라면 레시피 요리 경연대회, 유튜버 현장 먹방, 라면 끓이는 로봇 시연, 친환경 가족마당 운영, 캠핑용품 당근 마켓 등 다양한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마련돼 있습니다. 민선 팔 기 공약 실천 보고회를 십육 일 구미시 종합비즈니스센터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번 보고회는 부서장을 비롯해 사업별 담당 팀장이 참석한 가운데 팔 대 분야, 여든 개 공약, 백칠십팔 개 세부 사업을 대상으로 연차별 추진 계획, 재원 확보 방안 등에 대해 논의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구미시는 이번 보고회를 통해 논의된 내용을 바탕으로 공약 실천 계획을 추가 보완해 시월 초 대시민 보고회를 개최할 예정이며 공약 이행 평가단 심의를 거쳐 십일월 중 민선 팔 기 공약 사업을 최종 확정해 시 홈페이지를 통해 공개할 방침입니다. 구미시에는 서른네 개소의 새마을 작은 도서관이 운영돼 지역 밀착형 문화교육센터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새마을 작은 도서관을 박윤희 리포터가 취재했습니다.
우리 동네 아파트 내에 있는 작은 도서관들이 활발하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매년 한두 개소씩 작은 도서관을 신규로 조성해 현재는 총 서른네 개소의 새마을 작은 도서관이 구미시 내에 운영되고 있습니다. 구미시 새마을 작은 도서관에서는 구미시민 모두 함께 책 읽는 사회를 만들기 위해 다양한 독서 프로그램과 함께 즐기는 다양한 취미, 교양교실을 운영하여 주민소통의 장이 되고 있습니다.
저희 파크 새마을 작은 도서관을 운영하다 보니까 주민들과의 정보 교환을 할 수 있고 많이 배울 수 있는 공간이 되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
동네의 사랑방 문턱 없는 커뮤니티 공간인 저희 도서관은 아이들이 언제든지 와서 책을 보며 공부도 할 수 있는 공간이고 여러 취미 문화 프로그램, 성인 독서 동아리, 기후행동 실천운동가, 구미과학관, 구미가족센터와 연계하여 생활과학교실, 결혼이민 여성과 함께하는 영어교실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방학을 맞은 아이들이 새마을 작은 도서관으로 삼삼오오 모여듭니다. 자유롭게 책을 읽기도 하고 구미시 지원으로 공부방 선생님과 방학 동안 수학 공부도 재미있게 합니다. 은퇴한 교장 선생님께서 자원봉사로 아파트 내 어린이집 아이들에게 이야기책을 재미나게 읽어줄 때 아이들의 눈동자가 초롱초롱 빛이 납니다. 아이들뿐만 아니라 성인들도 오카리나 수업을 통해 즐겁게 배우며 시간을 보냅니다. 이 모든 것이 우리 동네에 있는 새마을 작은 도서관에서 하는 것입니다.
그 구미시 새마을 그 문고는 지금 현재 삼십사 개 그 작은 도서관을 그 보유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작은 도서관 외에도 우리 그 이동 도서관, 그리고 나머지 뭐 각종 그 우리 그 취미 그 생활을 위한 뭐 독서왕 선발대회라든지 국민도서 경진대회, 그리고 다양한 이제 그 또 취미 교실 그 프로그램을 그 운영하고 있, 있습니다.
새마을문고 구미시 지부에서는 독서 사각지대 해소를 위해 주 사 회 열한 개소 아파트의 차량을 이용 순회하며 새마을 이동도서관을 운영 중이며 해마다 어린이 독서왕 선발대회, 독서 골든벨, 도서 구입 등 다양한 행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더 많은 새마을 작은 도서관이 생겨 시민들과 아이들의 독서 문화 활성화와 마을 배움터로서의 역할을 더욱 활발히 할 것으로 기대해 봅니다. 구미시정 뉴스 박윤희입니다.
구미 행복 나눔가게 삼백 호점 현판식을 십칠 일 원골 구미 본국점에서 개최했습니다. 이날 현판식 행사에는 김장호 시장, 선주 원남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임원 등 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한편 구미 행복 나눔가게 사업은 이천십팔 년 오월에 시행돼 읍면동 지역사회보장협의체 위원을 중심으로 관내 식당, 미용실, 마트, 학원 등 후원업체를 발굴하고 있습니다. 가게에서 기부한 물품 서비스를 지역 저소득 주민에게 연계해주는 구미시 특화 사업으로 월 일 회 삼 개월 이상 기부 시 통일된 현판을 제작 배부하고 있습니다.
구미시는 국별 국장 주재로 시청 출입기자와 정기적으로 정례 브리핑을 개최합니다. 십팔 일 상황실에서 지역목 경제지원국장 주재로 열린 이번 정례 브리핑은 민선 팔 기 출범 이후 경제위기 극복 및 제이의 경제 도약을 위해 중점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주요 사업에 대해 설명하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비상경제대책 T F 운영, 투자유치 삼십 조, 일만 개 일자리 창출, 고아 제이 농공단지 산업시설 용지 분양, 노동자 종합복지센터 건립, 차세대 반도체 특화단지 지정, 구미형 일자리 사업 엘지 비씨엠 순항 중, 구미 국가산업단지 제조혁신 선도 등을 설명했습니다. 이천이십이 명품 대구 경북 박람회가 십구 일부터 삼 일간 대구 엑스코에서 열렸습니다. 대구 경북 지역 서른 개 기관에서 참여한 이번 박람회는 신공항 배후도시, 새희망 구미시대를 주제로 반도체 선도도시, 신공항 배후도시로서의 구미 이미지를 중점 홍보했습니다. 또한 아리아메디의 클린게이트 전시와 엘에스비의 푸드 쓰리디 프린터 전시 및 소개 등 구미가 자랑하는 강소기업의 주력 제품을 소개했습니다. 부스 디자인에는 구미시의 대표적인 관광지 및 라면 캠핑 페스티벌 행사를 홍보했으며 이 밖에도 이벤트 행사 등 예년보다 다양한 볼거리가 준비됐습니다. 대한민국 펫캉스가 십구 일부터 삼 일 동안 구미코에서 열렸습니다. 올바른 반려동물 문화 정착과 더불어 펫산업의 지속 가능한 성장과 발전의 토대를 마련하기 위해 개최된 이번 행사는 반려동물과 함께 떠나는 바캉스라는 슬로건으로 개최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강영욱 대표와 이찬종 소장의 토크 콘서트, 전문 사진작가가 촬영하는 인생 견생 사진관, 주변에서 쉽게 볼 수 없는 색다른 동물과의 만남 이색 동물원 등 다채로운 프로그램들이 준비돼 반려인과 비반려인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화합의 장이 됐습니다. 다음은 사진으로 전하는 동네 뉴스입니다. 송정동에서는 십칠 일 이른 아침부터 구슬땀을 흘리며 고생하시는 노인 일자리 및 공공근로사업 참여자들을 찾아가 격려하고 소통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산동읍에서는 십구 일 지역사회보장협의체 팔월 정례회의를 갖고 지역사회보장협의체 활성화 방안과 역량 강화 워크숍 추진 방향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선산읍에서는 이십이일 주민자치위원회 팔월 정기회의를 갖고 이십삼 년 사업계획 수립을 위한 토의와 향후 위원회 운영 및 방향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공단동에서는 십구일 주민자치 활성화 사업 신청을 위해 주민자치위원들의 다양한 의견을 수렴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상으로 구미 시정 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